네, 오늘 외국인과 기관의 양 매수 속에 코스피 1% 상승 마감했습니다. 이제는 좀 수급이 들어와 주는 걸까요? 지수가 기지개력평과 함께 내 포트폴리오에 담을 종목 선별해 보겠습니다. 임종혁의 돌파 트리거에서 함께 하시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표님, 월요일이니까 지난 한 달 새 종목들의 수익률 먼저 체크하고 가겠습니다. 먼저 코스맥스, 중국 지준율 인하 발표에 9월 강했습니다. 23%의 상승률 터치했고요. SK하이닉스 AI 버블론에 가격 조정받았을 때 가지고 오셨는데 한 달 새 22% 수익률 기록한 바 있습니다. 다음 장 보시면 SK이노베이션, ENS와의 합병을 앞두고 주가 우상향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12% 상승 기록했습니다. 이 박스권 장세 속에 알짜 종목 찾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장 마감 후 10분 저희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오늘 주제 시작하겠습니다. 엔비디아의 최신 칩 블랙웰 1년치가 벌써 매진됐다고 합니다. 수요에 대한 우려를 한 번에 씻어버렸는데요. 거품론은 정말 왜 나왔던 건지 대표님 반도체 업계 문제 없는 거 맞죠?
네, AI 거품론은 시기상조고요. AI 인프라 투자 사이클 초입 국면에 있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엔비디아가 또 블랙웰을 통해서 한바탕 할 것 같습니다. 차세대 AI 반도체 플랫폼이라고 이해하시면 되는 블랙웰 1년치 완판 뉴스가 최근에 언론을 통해서 보도가 됐고요. 마이크로소프트는 블랙웰 시스템을 이미 제공을 받은 걸로 언론에서 보도가 됐고, 또 오픈 AI는 샘플을 제공받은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수많은 여러 빅테크들이 이 블랙웰을 적극적으로 이제 구매를 할 것으로 이제 기대가 되고 있고요. 엔비디아는 이 블랙웰을 통해서 이 AI 혁명을 주도하는 기업으로서의 입지를 더욱더 공고히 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블랙웰 시리즈에는 기존 AI 가속기 대비 더 많은 HBM이 필요하고 있기 때문에 SK하이닉스 그리고 삼성전자의 낙수 효과는 시간 문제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확실히 반도체가 주도했잖아요.
네.
이수페타시스나 워트 같은 종목들 좀 강한 시세를 보여주는데 오늘은 좀 어떤 종목 보는 게 좋을까요?
사실은 이제 블랙웰 그 최대 수혜 기업은 이제 하이닉스인데, 하이닉스 말고도 이 기업을 좀 눈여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유명한 우리의 일그러진 영웅이지만 미래에는 영웅이 될 수 있는 삼성전자 잘 챙겨보셔야 되는데, 뭐 IT device 수요가 둔화되고 있고 이로 인해서 뭐 반도체 수급 상황이 악화되고 있다. 이런 악재 현재 주가에 선반영되고 있고, 메모리 반도체 그 ASP 평균 출하 단가가 어떤 상승률이 둔화되고 있으며 뭐 출하량이 좀 다소 부진하다. 다 이런 악재 현재 주가에 충분히 녹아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동사의 내년도 BPS 기준 PBR이 1배 전후에서 거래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언론을 통해서 접하고 있는 모든 악재는 현재 주가에 과하게 반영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HBM, DDR5 그리고 ESSD 업황은 매우 긍정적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의 미래 업황도 생각보다 좋을 것으로 저는 예상을 하고 있고요. 파운드리 사업 부분이 실적에 발목을 잡고 있는데 적자폭이 3분기 대비 4분기 때 축소가 될 것 같고 내년 정도 되면은 잘하면 흑자 전환 뉴스도 잘하면 언젠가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엔비디아양 HBM3 8단 제품 아직 인증 못 받았어요. 만약에 이번 달 중으로 인증을 받게 된다면은 투심이 개선될 수 있고요. HBM3 8단 플러스 12단 제품 관련된 퍼포먼스는 내년도에 확인이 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내년 전체 HBM 시장의 80% 이상을 HBM3E가 차지할 것 같은데 내년 정도 되면은 HBM3 관련된 매출액이 찍히면서 약간 좀 우리들의 일그러진 영웅인 삼성전자가 진짜 영웅으로 거듭나는 그런 모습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엔비디아가 호재가 나오면 그때는 좀 올라갈 수 있을까라는 이제는 좀 그런 우려까지 들곤 하는데 오늘도 외국인은 안 샀네요.
네. 네.
좀 연기금 좀 기관 쪽에서 상승을 이끌어준 가운데 가격선은 좀 어디까지 보는 게 좋을까요?
네. 예, 삼성전자는 이제 중장기적으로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기 목표가 7만 원, 그리고 중장기 목표가 8만 원 정도 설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8만 원을 언젠가 돌파한다면 그때 가서 장기 목표가를 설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삼성전자 중기 목표가 7만 원, 중장기 목표가 8만 원, 손절가 5만 7천 원 짚어주셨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이슈 확인해 보시죠. 바다 위에 LNG 공장이라 불리는 해상부유식 액화설비는 친환경의 비용 절감까지 효과까지 있어서 최근 들어 수요가 급격하게 늘고 있습니다. 이 사이클에 주목해야 할 것 같은데 어떤 내용일까요?
예, 그 바다에 매장된 천연가스를 이제 채굴하고 정제하는 설비를 FLNG라고 하는데 FLNG 관련된 어떤 수주 이슈가 부각될 수 있는 기업이 있습니다. 그 기업에 대한 관심이 필요한 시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 시간이 없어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예, 종목 소개 빨리 해야죠.
<laughs> 그렇다면 조선주 내에서 종목도 하나 골라주시죠.
예. 예. 예, 지금 시간이 타이트한 관계로 바로 종목 얘기하겠습니다. 삼성중공업을 잘 챙겨 보셔야 되는데 현재 가동 중인 FLNG 7척 가운데 3척을 동사가 건조했고요. 그리고 현재 건조 중인 FLNG 4척 중에 2척을 지금 현재 동사가 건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모잠비크 FLNG 프로젝트 관련 계약이 체결되는 뉴스가 4분기 중으로 수면 위로 올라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이고 또 멕시코 그리고 아르헨티나양 신규 FLNG 파이프라인 확보 스토리도 부각될 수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FLNG 그리고 LNG 운반선, 컨테이너선 발주 스케줄을 종합적으로 고려하면 동사는 올해 연간 수주 목표치를 4분기 중으로 달성하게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4분기는 3분기와 다르게 조업 일수도 증가하고 또 건조 성과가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3분기 실적은 다소 부진할 수 있겠지만 4분기 실적 호조 기대감으로 심리가 개선될 수 있는 기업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긍정적인 미래를 보면서 지금 접근하자고 말씀해 주셨는데 가격도 좀 짚어주시죠.
이제 동사의 그 단기 관점 1차 목표가는 11,000원 전후고요. 이 11,000원 돌파하면 그때 가서 중기 목표가 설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트레이딩 관점으로만 접근하실 분들은 주가가 9,350원을 위협할 경우에는 비중 축소 여부를 고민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네, 조선주 가운데 삼성중공업 4분기 실적 기대감과 함께 목표가 11,000원, 손절가 9,350원 제시해 주셨습니다.
계속해서 다양한 경제 이슈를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AI 캐스터 권미정이었습니다.